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랜만에 비에이치씨의 치즈볼을 한번 거대하게 만들어 볼 겁니다.
우리 거대 요리 언제 했죠?
제가 기억하기로는 본스파이크 스테이크 유행할 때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 스테이크.
아, 솔직히
네.
자, 보고 가실까요?
맛없.
이렇게 많이 먹네, 진짜. 우와! 야, 이거 봐요.
네, 그러면은 책상을 또 세팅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옛날에 이거 했는데.
둘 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 언제 이렇게 해요?
야! 네, 저희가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해왔는데 반죽을 하고 그 안에 늘 치즈를 또 만들어야 돼요. 반죽은 제가 보기에는 김pd 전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이 근육이
아, 제가
아니요, 아니 근데 뭐 저희 옛날 컨셉으로 돌아가요?
반죽용 근육 아니에요? 네. 아, 네, 김인턴.
네, 인턴이니까 <laughs> 인턴 하시고 <laughs> 안녕하세요, 김인턴입니다.
아, 자, 아직 인턴이구나. 아직.
사원의 임무가 정말 막중합니다.
아, 엄청나죠, 팀장님?
반죽 안에 들어갈 치즈를 만들어야 됩니다.
오호!
아, 침 튀겼어. 아. 뜯어!
자, 뜯어, 뜯어.
뜯어! 자, 이게 이백팔십 그램이니까.
제가 봤을 때 한번 겐토 때려볼까요?
아, 겐토 때려볼게요.
에헤이, 어디 회사에서 겐토를 쓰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그 직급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너보단 높아요.
자, 그럼 제가 계란물을 만들겠습니다.
계란 총 세 번 까주시면 됩니다, 대표님. 그리고 식용유를 넣으래요.
여기다가
어. 아, 또 제가 두 손으로 받겠습니다. 자, 그럼 열두 스푼.
열두 스푼이나 계란피가 많네. 계란이.
오, 얼추 맞습니다, 대표님. 아, 오.
아이고, 짬에서 오는 차이가 있죠.
아, 여기에다 넣는 거예요.
아, 반죽에?
대표님 거기 아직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릇이 훨씬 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아니, 대표님 이거 다 떨어지잖아요.
어, 그래, 그럼 한번 인턴 해볼까?
<laughs> 역시 자기가 안 되면 떠넘기기. 아, 대표님 저는 거의 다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 뭉쳐서 막 연유랑 좀 해야 되는 그런, 네.
아, 이걸 뭉쳐요?
연유를 어떤 연유로?
그, 저기.
연유 아직 추석 연휴 많이 남았는데. 죄송합니다. 백오십 그램씩. 자, 제가 전자레인지 돌리고 오겠습니다.
대표님 여기 물 좀만 더 넣어주시면 안 돼요?
대표님 저는 시, 시간이 좀 남습니다 이제.
구우면 되잖아요.
오, 기름, 기름.
어어어 어, 기름 같은 걸 부었나?
이거 기름 좀 닦아주세요, 대리님.
네. 아, 예.
대리님 이거 그릇도 좀 닦아야 돼요?
그치, 뭐 기름 닦는 건 대리가 닦아야지.
아, 그럼요.
이게 관리자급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예. 좋네요.
옛날 느낌 나네요.
얘는, 어, 아니.
다 닦았는데, 다 닦았는데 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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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re you f***ing crazy? 자. 오, 저 자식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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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에이. 인턴 입사 시험 이번에 또 정규직 전환되려면 삼행시 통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음.
대표님?
그럼 치즈볼로 삼행시. 치,
치즈볼을 만들려고 하는데
아, 이거 감이 안 좋은데요?
즈,
잘 맞게 하고 있다.
아,
볼.
아, 미안해요.
그렇게 김인턴은 오 년 인턴 기간이 추가되었다고 한다.
이것도 뭐 시스템 메시지 어디 나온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지금 딱 박대리님.
오케이, 오케이. 안경테로 삼행시.
안경 들어. 어. 안경 들어.
안,
안 되나요?
경,
경범이 모두 끼나요?
태.
태평소를 불었네.
오케이, 부장!
대리님, 아, 대리님 웃겼다. 아니야.
어,
아우 씨, 우리 엄마는 나 사무직인 줄 알아. <laughs> 아우 씨.
오케이, 오케이.
야, 쫀득쫀득해졌다고요, 대표님?
쭉 눌려봐, 눌려주세요. 이렇게 쭉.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치즈랑 이제 반죽을 어느 정도 마무리했으니까 일단 기름 끓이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네.
그래서 기름을 먼저 좀 부은 다음에 좀 많이 부어야겠죠?
거의 그 한 통 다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와우. 야.
그러면은 일단 기름은 끓여놓고 한번 반죽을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제가 요즘에 좀 집밥 요리를 좀 하고 있어요.
아, 그러네. 집밥 범선생이네요.
예. 예. 어우, 나는 그거 보고 나한테 설치는 줄 알았네. 인턴이. 오, 역시.
어, 아, 뜨거!
지금도 두껍잖아.
Nice shot! 예! Big picture!
왜요, 왜? 왜요, 왜요, 왜요?
<laughs> 밀대로 여기 밀렸어.
대표님. 우리가 일할 테니까 빠져 계시라고요.
그러니까, 아세요, 그냥.
월급이나 주세요. 일하지 말고.
집에 가세요, 그냥.
아, 진짜.
그러면은 한번 치즈를, 어, 이거 벌써 굳었네, 이거.
네. 어, 딱이네. 사이즈 딱이다.
오, 와우.
오, 오,
벌써
어허,
오, 오.
굳었네. 자, 자, 그러면 이제 덮읍시다.
네, 대표님 왔습니다.
자, 덮어! 이게 봐봐, 이거 만두각 나온다니까, 이거 지금.
야, 충분하네. 아니에요, 대표님.
충분하네.
대표님 뭐.
아니, 이거 <laughs> 봐봐, 이거 봐봐. 이건 무슨 딤섬.
치즈가 오히려 부족하네.
아, 이거 봐봐, 이거. 이제 치즈볼을 넣어야 되는데 잠깐 피해 있을게요.
네. 네. 저도.
자, 이거는 김인턴이.
용기 있는 인턴 가자. 소짝꿍, 소짝꿍. 손 조심해!
어, 뜨거. 아, 뜨거.
어이, <laughs> 아, 괜찮아.
야, 뜨거. 이거 굴려야 돼, 굴려야 돼.
어, 그렇게 얹어, 얹어.
자, 우리가 뿌링뿌링 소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플레인 요거트 백육십 그램, 크림치즈는 육십 그램이니까 음.
어예. 백육십 그램. 아, 멋있다. 자, 자, 좀 비비고 있겠습니다.
설탕 한 티스푼, 자,
예. 감으로 가시죠. 인턴 지금 새로운 지, 진로를 찾은 것 같은데요? 아!
어, 한 티스푼. 마지막 생크림 삼 티스푼. 하나, 둘, 다섯, 여섯. 어? 연유 넣었나?
연유는 여기 넣는 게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연유 안 넣었죠?
빨리 넣어요.
그럼 두, 두 티스푼.
대표님, 이거 얼추 된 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어, 오, 잘 꺼내네.
오, 역시 역시.
야, 기술자네. 약간 기름 털어내고. 좀 더, 좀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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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인턴!
힘들어?
다 왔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아, 뜨거워! <laughs> 자, 드디어 대형 치즈볼을 완성을 했습니다.
얍, 얍. 커팅식 가시죠, 대표님. 띵, 띵, 띵. 오!
오호!
오!
어, 하나, 둘, 셋.
어. 어.
아, 뜨거워.
와.
오. 근데 이게 워낙 두껍다 보니까 안쪽이 살짝 안 익었는데
음,
음.
이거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면 안 돼요?
네.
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야.
와, 오.
와, 오진다, 오져.
자, 여기에 있는 치즈를 한번 떠볼게요.
와. 뭐 이거 어마무시하다. 이거 끄봐, 이거 마.
자, 대표님.
야. 음마 뜨거라.
아, 대표님.
와, 맛있겠다.
아하!
아, 이거 무슨 뭐 시루떡 같지 않아?
오, 핑거푸드네. 어. 자, 먼저. 대표님 먼저.
음, 너무 고소한데?
어떠신가요? 그래요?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네, 한번 먹어봐요, 먹어봐요.
아, 그거.
반죽이 잘 됐네.
음, 음.
음.
아, 빵은 진짜 그 찹쌀맛 나고요. 모짜렐라 익었는데 소스 뿌려서 먹어봐야 진짜 제대로 알 것 같아요.
아, 그래야겠다. 이 소스를 한번 여기다 뿌려볼게요. 뿌려 먹으면 어떨까?
아, 아.
와, 와, 이거 빠네다, 빠네.
아, 먹어봅시다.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이게 산뜻하게 이렇게 음. 잡아주니까 별로 안 느끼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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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먹고 싶죠? 오,
아!
와, 와, 큐드파이터의 먹방!
아! 나 이거 속상한데.
뭘 줬어요?
푹 찍어가지고, 이야, 푹 찍어야지, 그렇지.
우와, 국 찍어야지. 뭐, 뭡니까, 대표님.
아, 아, 한 입에 넣으셔야지, 대표님.
대표님 약간 모습 보이네. 와, 복스럽게 먹는다.
아유,
아, 대표님요, 맛지기네. 자, 인턴 고생했네.
저 손으로 뜯어 먹고요.
죄송합니다.
야, 김장김치 먹듯이 아주 그냥. 아이고.
음, 음.
어, 하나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또 스태프분들을 초청해서 또 이렇게 먹기도 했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음. 자, 그럼 톨 오세요.
음. 아, 그 앉아서 나 나올게.
자, 톨피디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저희 또 이렇게 큰 음식을 만들면 또 직원분들 대접하는 게 또 큐드파이터의 마무리의 묘미였거든요.
예.
네. 그래서 한번 치즈볼 한번 드셔보고.
객관적으로 먹고. 예.
<laughs> 진짜 무슨 마장동에 <laughs> 마장동에 삼겹살.
자, 톨. 예.
어, 한번 먹어봐요.
저, 죄송한데 좀 맛있게 드셔주시겠어요?
그렇게 먹으면 편집이거든요.
어.
야, 씨, 통편 각인데?
아! 자, 오늘 또 이렇게 거대의 치즈볼 만들기 해봤는데 어떠, 어떠셨나요?
거대 거대.
아, 맛있었습니다.
네.
범은 어땠어요?
저는 간만에 저희가 좀 성공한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뜻깊은 자리였고 마지막 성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남은 음식은 또 여기 있는 스태프분들과 또 직원분들 또 다 나눠 먹을 테니까. 네. 그러면 여기까지 큐드파이터였고요. 다음 큐드파이터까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막 한번 봐라! 막 김장김치라 생각하고. 자, 네.
이걸로.
지금 투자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